다음은 조길형 충주시장님을 대신해서 문화체육관광국 김규홍 국장님께서 나오셔서 축하 메시지를 대독해 주시겠습니다.
아, 예, 저는 조금 전에 사회자님으로부터 소개받은 충주시의 문화체육관광국장입니다. 오늘 이 영광스러운, 영광스러운 제삼 기 장수대학원 입학식에 조길형 시장님께서 참석을 하셔서 여러분들에게 진심 어린 그 축하의 말씀을 드려야 하나, 지금 아마 중앙 중대본이라는 곳에서 그 코로나 대책회의를 합니다. 그래서 아마 지사님, 뭐 시장님 다 그런 대책회의를 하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참석을 못하셔서 부득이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축하의 말씀을 드리게 된 점 양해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졸업식이 끝나, 아, 십일월 달 되면 대표님 졸업식이 되시죠? 네. 여러분들 그 십일월까지 잘 마치셔가지고 졸업장을 꼭 간수하시기 바랍니다. 왜 그러시냐면 이 졸업장을 여러분들이 간수를 하시면 나중에 이제 무슨 큰 애분이 다칠 일이 있더라도 그 만약에 뭐 염라대왕이나 저, 저 저승사자를 보-, 보내려 그러면 야야 거기는 그 저 지준범 대표님, 조영희 학장님이 하는 장수대학 졸업장을 가진 분이다. 그분 집은 피해가라. 아마 이런 말씀을 하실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하여간 그 십일월 달까지 우리 저 두 분들께서 가르치는 거 잘 배우시고, 잘 배우시고 하여간 졸업장은 끝까지 보관하십시오. 아시겠죠? 예, 예. 예. 감사합니다. 그러면 제가 조길형 시장님 축사를 대신해서 낭독을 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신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충주 시민들의 다양한 문화생활과 문화체험을 누릴 수 있도록 생활문화교육을 제공해 주시는 제삼 기 장수대학원의 입학식을 축하드립니다. 또한 장수대학원을 직접 운영하시고 이 성대한 입학식을 준비해 주신 우주참사람가족연합 지준범 대표, 대표님과 장수대학원 조영희 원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 그리고 바쁘신 중에도 자리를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 더욱이 금년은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온 세상 사람들이 불안해하고 경제적으로도 많이 위축이 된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상생활을 영위하고 문화생활을 누릴 수 있다는데 가능성을 우리 장수대학원의 입학식을 통해서 볼 수 있다는데 아주 큰 의미가 있다고 볼 것입니다. 힘든 시기일수록 가족, 가정을 중심으로 세계 평화와 인류 구원의 큰 뜻을 되새겨보고 실천해 나간다면 코로나 상황도 더 빨리 극복이 되고 밝고 건강한 공동체를 만들어 나갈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다시 한번 제삼 기 장수대학원의 입학식을 축하드리면서 장수대학원이 아주 잘 운영이 돼가지고 원하는 바를 모두 거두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어르신 여러분들 가정에 건강과 사랑이 충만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충주시장 조길형 대신 읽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어, 이종배 국회의원님 그리고 어, 이시종 도지사님, 조길형 충주시장님을 대신해서 이렇게 축하의 메시지를 가지고 오신 우리 세 분께 다시 한번 어, 큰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